텐션 좀 올려봐 더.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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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하는 걸로 오늘은. 예. 예.
네.
아, 예, 이렇게 오고 가는 뇌물 속에, 예, 싹 트는 우정.
<laughs> 아,
아, 좋습니다. 예, 버프.
네, 네.
예, 이게 다리에다 하는 거죠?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목에다가.
목에다 이렇게?
아, 아니, 아니. 쓰는 거야.
이렇게?
네, 쓰는.
소리 질러.
나는 이제 멈출 수 없어. 내 모든 걸 다 바쳐야 해. 진짜 날 만날 수 있잖아. 내 손을 잡아.
인사부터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막남 김경수입니다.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저는 레모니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사막남, 예, 경수 형님, 경수 생각, 예, 뭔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아, 밖에 지금 비가 많이 온다면서요.
계속 와요. 예.
이거 뭐, 이게 한국이 지금 뭐 열대 우림도 아니고 이렇게 대책 없이 비가 와서 되겠나 싶은 생각이 드네.
예. 뭐 거의 뭐 거의 지금 그 우리가 흔히 뭐 동남아로 여행을 갔는데 이제 여행을 갈 필요가 없어요.
여기가 동남아다.
그냥 뭐, 예, 그냥 저처럼 지금 이제 놀러 나온 사람처럼 이렇게 모자 쓰고, 예, 지금 형님처럼 이렇게 컬러풀하게, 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바닷가에서 막 지금 스킨스쿠버 하고 딱 올라온 느낌이잖아 지금.
그러게. 나도 오늘도 <laughs> 이거 그러니까.
예, 자, 뭐 그런 분위기로 지금 날씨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는 기분 좋은 생각을 가지고 힘찬 마음으로 이 그 날씨, 우리가 아주 그냥 꿉꿉하지만 이겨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음, 그렇죠. 그러면서 사막 오지레이스에 또 썰전을 한번 또 시작해 보자.
네. 썰전을. 썰전이면 그럼 형님이랑 나랑 뭘 싸웠단 얘기잖아.
설을 서로 설왕설래.
아, 설. 네, 네. <laughs> 설. 자, 이제 방송을 우리가 그 몇 번 하다 보니까, 아, 이제 이게 얘가 풀렸어.
<laughs> 예, 풀렸어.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아, 이제 이렇게 막 떨고, 얼굴 안,
내가 그랬던 적이 있었나?
제가 그랬죠. 예, 저는 이제 사실은, 얘는 얘가 안 떨어.
아,
저는 문제가 얘는 안 떠는데 뇌에서 엉켜요.
어,
머릿속에서 이거를 얘기를 해야 돼 말아야 돼 막 이러면서 그냥 막 그냥 엄청나게 저는 속으로, 예,
음. 하기사 멀지. 입하고 머리하고 거리가 엄청 멀지.
멀죠. 예, 한 2박 3일 걸리는 걸 바로바로 하려니까 힘들어요.
제일 먼 거리가 그 거리라고 하더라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경수생각TV에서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우리 경수 형님의 오지레이스, 그리고 트레일 러닝 이쪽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한 몇 편에 걸쳐서 계속 우리가 지금 방송을 해왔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반응이 괜찮아요.
괜찮아.
지금 장안의 화제예요.
Behind story니까.
아, 그래요?
예.
뭐 사실은 뭐 좀 직접 들어가 보면 힘들고 땀 냄새만 나는 얘기인데, 그죠?
음,
근데 우리가 좀 이렇게 경수 형님 얘기를 좀 이렇게 재밌게 좀 풀어보다 보니까 관심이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신 것 같습니다.
음, 음. 의외로.
예.
예.
근데 정말로 저희들은 팩트에 근거만 합니다. 예, 그죠?
가공 편집을 하지 않습니다.
가공 편집은 안 하는데 일부러 웃긴 건 있어요. 예, 여러분들이 찾아봐 주셔야 되겠습니다.
아, 참.
네.
오늘 저기 레모니아를 위해서 선물 하나 갖고 왔어요.
아, 정말입니까? 아니, 감독.
버프, 버프인데 이게 다용도, 버프의 용도가 참 많아요.
<laughs> 아니, 이게, 예. 아, 네네.
근데 오늘 특별히 내가 레모니아를 위해서 증정식을, 예, 사진.
아유, 예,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아, 예, 이렇게 오고 가는 뇌물 속에, 예, 싹 트는 우정.
아,
아, 좋습니다. 예, 버프.
네, 네.
예, 이게 다리에다 하는 거죠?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목에다가.
목에다 이렇게?
아, 아니, 아니. 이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예, 쓰는데 이 사용법이 한 30가지가 돼요.
예. 그거는 나중에 저보다 머리가 작은 사람을 불러서 한번.
나중에 한번 제가
<laughs> 아니다.
<laughs> 그 시연을 한번 해볼게, 내가.
이거는 형님이 직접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 <clears throat> 예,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물론이죠.
또 있나요?
아니, 오늘은 준비한 게 없어요.
아, 이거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예, 계속 계속 들러붙으려고 그랬더니.
예.
자, 일단 좋습니다. 아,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난번에 우리가 그 사막을 출발해서 모로코 사막까지 갔어요.
모로코 떴구나.
그래서 이제 또 오늘은 제가 좀 궁금한 걸 여러 가지를 지인들한테도 여쭤보고 해서 사막 오지레이스 그러면 뭐가 궁금하냐 그랬더니 몇 가지 질문들을 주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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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그 중에서 첫 번째를 제가 여쭤볼게요.
음, 음,
자, 지금 이제 오지를 가다 보면
음.
이게 우리가 걸어갈 수는 없잖아요. 비행기를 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비행기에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지 않는가.
배 타고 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렇죠. 근데 배를 탄다?
음,
그런 경우는 없겠네요. 왜냐면 가까운 일본도 가게 되면 비행기 타고 가니까.
거의 없어요. 음, 그러니까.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 자, 혹시 뭐 비행기를 놓쳐봤다거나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세계 각국에서 열리는 그 사막 오지레이스가 뭐 국제공항에서 뭐 잠깐 이동해서 도착하는 곳이라면 별 문제가 없어.
네. 그렇죠.
근데 또 거기에서 국제공항에 도착하면 또 국내선 비행기를 타고 또 이동을 하고 여러 차례 이제 비행기를 바꿔 타는 경우가 있는데,
음. 아, 그러면은 혹시라도 이렇게 현지에 가서 한 번 더 비행기를 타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럼, 그렇죠.
아, 그럼 어렵겠네요, 진짜.
그때 내가 2000 몇 년도였나? 2014년도 그 남미 볼리비아 우유니 사막을 갈 때인데 그때 내가 혼자 갔었어, 혼자.
네네네. 네. 남미죠, 남미.
남미, 볼리비아, 우유니 사막을 가는데 거기 가려면 인천공항에서 일단 미국 LA까지 가요.
볼리비아. 네. 음. 아, 미국으로 먼저 가서.
LA에서 이제 남미로 내려가는 비행기를 타는데 미국에서 남미 내려가는 비행기가 마치 그 버스로 비유하자면 마을 버스 같아.
네. 뭐 완행 뭐 이런 느낌?
응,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가는 게 아니라 경유했다 경유했다 가는데 내가 미국 LA에서 그 라파즈 공항까지 간데 그 중간에 페루 리마 공항에서 경유를 하는 거야.
한 번에 못 가요. 음, 음. 페루에 한번 내렸다가.
음.
페루의 공항인 거, 페루라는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볼리비아로 직접 못 가고 페루에 먼저 들렀다가, 예, 음,
나라지 나라. 응. 그러니까 그때가 언제냐면 페루 리마 공항에 밤 12시 50분에 도착했어요.
밤에요.
밤 12시 50분.
음.
그래서 잠깐 내렸다가 그 다음날 아침 9시 비행기로 갈아타고 가는 상황이었다고.
아, 근데 잠깐이 아니네요.
그렇지, 밤을.
시간이 뭐 엄청 많이.
그러니까 이제 국제선 환승 통로 그 안에서 대기하는 건데 그때가 무슨 월드컵 시즌이었어.
음, 음.
그 안에 이제 막, 예, 뭐 카페나 뭐 레스토랑에서 막 와, 와, 막 환호성 소리 들리는데 어, 그래, 그러면 뭐 이렇게 기웃거리다가 내가 탈 게이트 앞에서 탁 짐을 놓고 누웠지.
아, 2014년에 독일 월드컵이었던 것 같은데요. 예. 네네. 음, 음, 음.
새벽 한 5시경에 한 3시간 정도만 눈 붙이고 일어나면 바로 이제 탑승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음, 음. 그 비행기는 어디서 이제 타는지 일단 다 봐놓고 있으니까 게이트 앞에서 잔 거예요.
근데 그렇지, 게이트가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잠 붙이고 있는데 누가 깨우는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헉 놀라서 딱 봤더니 시간이 9시 50분이야.
어, 지났어. 어, 그러면은 원래는 그럼 어.
그 딱 봤더니 공항에 항공상에 내가 탈 비행기가 공중에 떠 있는 거야.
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거.
어떻게 점프라도 해서 이렇게 딱.
그래서 내가 이거 어쩌면 좋냐.
예,
이거 페루에 비자도 없지, 말도 안 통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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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이제 못 나오는 거죠, 일단 지금.
그렇지. 그래서 일단 야, 이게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된다.
음, 음, 음,
그런 생각에 어젯밤에 이렇게 그 주변을 기웃거리다가 봤던 그 항공사 사무실이 딱 떠오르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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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음, 어, 어, 침착해라.
거기 가서 이제 손짓 발짓 하면서 얘기했더니 엘에 그 직원이 나를 침착하라고 하면서 하는 얘기가
음,
웃으면서 오늘 밤 11시 50분에 비행기가 있으니까 그거 탈 수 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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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음, 타라. 그럼 어떻게 알아들으셨어요? 그분도 손짓 발짓으로?
그렇지, 그렇지. 내가 항공권을 보여줬으니까.
아, 난 이걸, 이런 방법, 여길 가려고 했다.
그렇지. 그래서 한두 가지 하는데 그럼 내 짐은?
음. 그럼 어떻게 해? 짐이 지금 비행, 어, 어, 음, 내렸다.
깜짝 놀라서 내가 짐 얘기했더니 탑승자가 안 나타났기 때문에 짐을 내려놨다는 거야.
아, 굉장히 귀찮았겠네요.
민폐야, 민폐.
얼마나
아, 국제 민폐지.
얼마나 다행스러운지.
아, 다행이긴 한데 그 사람들은 얼마나 지금 올리고 내리고 했을 거 아니에요.
아, 또 가끔 또 있을 수 있는 그런 일이 없으면 재미가 없지.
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짐을 일단 내려놨고.
그래서 내려놨고 그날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또 한나절을 거기서 고립된 상태에서 기다리면서 비행기
음, 음, 그렇죠. 하루 종일. 아, 그럼 일단은 공항에서 나오질 못한 거네요, 아예.
못 나갔지. 못 나갔지.
왜냐면 비자, 그쵸. 그 나라의 땅이기 때문에 입국은 안 되고, 나갈 수도 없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그 미국 LA에서 오는 비행기가 페루 리마 공항을 거쳐서 볼리비아 라파즈 공항을 거쳐서 또 그 비행기가 마지막 남극 근처까지 가더라고.
어, 음, 음, 예,
그러니까 중간에 만약에 내가 내릴 곳을 놓치면 남극까지 가야 돼.
음, 음.
남극까지. 그래서 어렵게 그 라파즈 공항까지 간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혼자 이동하다 보면 아무래도 좀 더 긴장해야 되고 조심을 많이 해야 되는
아, 그냥 뭐, 네. 음, 음. 그렇죠. 근데 그 잠깐 그때 왜 한 3시간 정도만 이렇게 자고 알람을 해놨는데도 못 들으신 거예요? 아니면 아, 피곤해서.
몸이 피곤하니까 이게 알람이 돼도 못 듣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음. 아니면 그 이제 거의 노숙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 노숙이 맞는 거 아니야?
노숙이었지. 나?
어. 그러니까 뭔가 그 편했던 거야. 아니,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피곤해도, 아니, 사막에서 땅에서도 주무시는 분이 뭘.
아니 잘 듣다가 또 노숙자 얘기를 하고.
<laughs> 자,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궁금한 얘기를 우리가 한번 풀어봤는데, 일단은 대회장까지 가는 것 자체가 사실은 쉽지 않다. 그리고 이제, 사실은 뭐 가까운 나라는 좀 가깝지만, 여러분들도 그 여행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은 가까운 우리가 그 뭐 제주도나 뭐 우리 한두 시간 거리에 자동차로 가더라도 사실은 그 긴장하고 가기 때문에 피곤합니다.
힘든 여정이에요.
네, 피곤하니까 그 더욱이 또 저렇게 먼 나라까지 갔을 때는 굉장히 피곤했을 것 같네요.
피곤해요. 피곤하면 열량 소모가 많아지잖아.
많죠. 그러니까 그 공항 관계자도 굉장히 피곤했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형님 때문에.
아 또
<laughs> 자, 좋습니다. 어쨌든 잘 가신 거예요. 그렇게 해서 도착했다.
갔어. 응, 응.
좋아. 거기까지 일단은 첫 번째 질문을 우리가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이 있어요. 사막에 갔어. 자, 우리가 이제 트레일 러닝 대회를 나갔어요.
어, 갔어.
근데 이제 이 담배 피시는 분들을, 물론 뭐 제가 봤을 때는 그 우리가 그 예비군 훈련 갈 때도 옛날에 몰래, 이것도 뭐 방송이지만 옛날에 다 그랬어요.
음. 옛날에 그랬지.
조그만 그 팩소주 같은 거 이 싸가지고 와서 몰래 먹는 재미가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 대회 나가면 담배 못 핍니까?
아, 담배 금지 품목에 시가렛이 있어요.
네. 아, 왜냐면 라이터 이런 거 되나? 라이터는 있어야겠네.
라이터는 비상장구니까 있어야지.
그렇죠. 뭐 음식 해 먹거나 불을 지펴야 되니까.
그렇지. 갑자기 조난당하면 화력이 필요하니까 라이터는 필수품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담배는 그러면 안 된다. 예, 원래 안 된다.
담배는 안 돼. 원래 안 돼. 그런데 아 이런 갑자기 이 생각이 나네.
아, 네.
2004년도에 제가 그 시각장애인 이용술 씨하고 중국 고비사막을 갔었어요.
네네. 고비.
그때 레이스가 250km, 60km 됐지.
The sand dunes would prove to be a challenge for Team South Korea.
근데 아, 용수 씨가 담배를 펴요.
Remember, Young So Lee is blind as he relies on his
담배를 피는데
네. 네.
teammate to survive.
그 사막 한가운데서 담배가 떨어진 거야.
음.
아니, 그러면 원래는 안 되는데 가지고 가신 거야?
그래 가지고 갔지.
아이, 나이 참, 이거. 자, 이거.
그래서 이 친구 목소리가 그래.
예.
김영, 혹시 담배 가진 거 없어?
예.
담배 없는데.
아, 지금 그 성대모사 하신 거예요? 그 용술 형님은 또 목소리가 그런 거야?
성대모사 했지.
아, 멋있네요.
그렇다니까. 그래서 야, 어떡하냐.
예.
나 담배가 없는데. 그랬더니 어이, 나 담배 한 대 피고 싶은데.
그치.
아, 그래?
애처롭게.
잠깐만 기다려봐. 그래서 내가 그 사막 한가운데 그 지평선이 쫙 깔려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저 끄트머리에 무슨 원주민 초가집 같은 게 하나 보이는 거야.
애절하게. 어. 그래서 어디서 구해, 담배를? 어. 네. 아니, 근데 원래 우리 그 경수 형님은 요 가까운 것도 잘 안 보이시는 분이 뭐 이렇게 멀리 있는 게 잘 보여요.
아, 원래 나이 먹으면 먼 건 보여.
어? <laughs> 원래 그런 거였어.
가까운 게 안 보여. 그래서 진짜 그렇다니까.
그래서 지평선에 민가가 보였다.
저기 민가가 보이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근데 거리상으로 한 최소한 한 4km 내는 것 같아. 4km.
4km.
김영, 이형.
4km 뭐 가깝네요.
짧은 거리는 아니지. 그 레이스 중에 그 주로를 벗어나서 엉뚱한 길로 4km를 가야 되는데
갔다 와야 되니까. 그러면 204, 250에서 60km 대회가 아니네요.
우리는 그랬지. 4, 4, 16.
네.
아, 얘기를 들어봐.
<laughs> 네, 그래서.
그래서 아, 이 형, 저쪽에 혹시 그 원주민 집이 있으니까 혹시 거기 사람이 살면 담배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내가 갔다 올게.
네. 음. 음.
그래서 내가 배낭을 풀어헤치고 4km로 그냥 열나게 뛰어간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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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그 땡볕에.
네. 어.
그래서 가서 봤더니 사람이 있더라고.
음. 어.
그래서 아, 나 이만저만해서 그런데 혹시 아, 솔직히 나 원래 중국말 좀 했어.
음. 또 손짓 발짓. 어. 아, 그러세요?
我是韩国人我爱你 뭐 그런 거 있잖아 왜.
예. 원아인, 이건 알아. 원아인은 알아.
<laughs> 와, 담배 있냐 그랬더니 담배가 있는 거야.
예. 예. 어, 어. 어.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담배를 꺼내서 두 까치를 빼주더라고.
네. 아.
그래 고마워서 이제 우리는 외국 대회 나가게 되면 비상금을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돈을 위엔을 몇 엔을 주려고 했더니 그 중국이니까 중국 우루무치 쪽 안 받는 거야.
네. 아, 거기 중국 돈인가요? 아, 중국 쪽, 우루무치 쪽이니까, 네. 어.
그래서 극구사양하길래 그냥 그 두 까치를 들고 또 4km를 또 허벌나게 뛰어왔지.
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용술이랑 같이 사막 한가운데 탁 시쳇말로 자빠져가지고 한 대씩을 탁 빨고 담배가 다 타들어가니까 아까 그 놓고 온 18가치가 생각이 나는 거야.
어. 어. 야. 음. 아, 이거 참 또.
그래서
자, 여기서 지금 이제 그 경수 생각, 김경수 오지레이서의 이 지금 고비가,
고비야, 지금 고비야.
지금 이 고비야, 지금 이게.
응.
예.
그래서 다시 뛰어갔지.
그래가지고, 또 갔어. 예.
4km를 가서 <laughs> 아니 그래서 내 미안한데 우리 이만저만한데 그 담배를 좀 내가 사거나 어디 그랬더니 주더라고.
거기 담배 가게예요, 거기가 지금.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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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를 할라, 이렇게 한 거야, 또? 어, 어.
근데 돈은 안 받고 그런데 물을 한 모금 얻어먹고 싶어서 물을 좀 달라고 했더니 물은 안 된다는 거야.
돈을 줘야지. 돈도 안 받아요. 음. 아, 물이 굉장히 귀한 곳이죠.
사막이니까. 귀하지. 가끔 이제 새벽에 낙수를 받아서 물도 이렇게 식용으로 한다고 하더라고.
목숨 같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결국은 그 담배 또 18가지가 들어있는 그 담배를 다시 들고 또 4km를 뛰어와서 용술이와 함께 했던 적이 있는데 그만큼
네. 음, 네. 그 두 번이네. 예. 거의 16kg가 플러스 됐네요.
담배가 중독성이 심하고.
예. 그렇죠.
예.
자, 여기서 여러분들 사막에 가더라도, 사막이 아니고 어느 오지에 가더라도 이렇게 이런 거는 짓이라고 그래. 이런 짓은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건 짓에 관련된 거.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액션이 아니에요. 이런 행동은 아주 안 좋아.
<laughs>
공익에 위배되는 거야. 하여튼 여러분들 우리 경수 생각 반성하고 계시죠?
아, 지금 뭐 벌써 14년째 반성하고 있는데.
그렇군요. 14년 동안. 그럼 이제 1년에 한 까치니까 앞으로 한 4년만 더 반성하고, <laughs> 20년 채우고, 예, 그렇게 하는 걸로.
<laughs>
그래서 이용수 씨도 그 기억이 남으시겠네요.
아, 기억이 남죠.
예, 용수 씨도 더불어서 오늘, 자, 이용수 씨의 오지 레이스의 고비, 고비야, 오늘.
음, 음, 고비.
오늘이 고비야. 요거는 더 잘 넘어가셔야 돼. 좋습니다. 어쨌든 극한 상황이다 보니까 평소에 참을 수 있었던 담배도 더 땡겼을 것 같아.
음, 그럴 수도 있죠.
술도 사실 술은 번외 얘기인데, 알코올은 가져가는 것도 안 되죠, 원래는?
음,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가져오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
음,
그럼 한국 사람, 아, 이또 한국 사람만 가져갑니까?
한국 사람. <laughs> 그 농담이고 이제 가끔 이제 그 외국 사람들도 조그만 플라스틱 병에 이제 그 조금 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고 사실 담배가 이제 그 금지 품목인 건 맞는데 그 대회마다 전통이 있어요.
요거, 예, 이건 묵음 처리. <laughs> 예. 그러니까요. 네, 위스키 좀 강한 거. 네. 아, 네.
소위 말하는 롱 데이 뭐 80에서 한 120km 레이스를 마친 그 레이스 마친 날 저녁 때에 cigar를 딱 한 대씩 물고 사진을 찍는 그런 그 재미가 있어.
오케이. 가장 긴 레이스. 네네. 그러면 그거를 누가 제공해 주나요?
각자 갖고 오지.
아이고, 예.
그러니까 오로지 cigar 한 가지씩 밤에 캠프파이어 하면서 딱 물고 이렇게 찍었던 사진이 기억이 나네.
네. 그러면 그거는 이제 공항에 도착하거나 거기서 현지에서 사면 되겠네요, 시간은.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관광 상품을 판매하는 건가? <laughs> 뭔가 재테크하는 느낌이 살짝 드는데.
<laughs> 모든 대회가 다 그렇게 하진 않지만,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
좋습니다. 어쨌든 그런 재밌네요. 재밌고, 예, 또 어떻게 보면은 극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게 또 에피소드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그러면 다른 질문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제 굉장히 질문들이 많은데 그 질문들을 좀 아껴서 또 질문을 하는 걸로 하고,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 극한 데까지 가가지고 우리가 막 달리고 했을 때 이 김경수 형님은 많은 레이스를 완주를 하셨잖아요. 뛰시면서 지금 자녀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젊은이들한테 사실은 이게 굉장히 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죠?
그렇지 않아요? 만약에 자제분이 저 아빠 사막 갈래요.
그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우리 큰아들이 지금 군대 복무 중인데 이 녀석이 재작년인가 나한테 그랬어.
네. 뭐 제대하면?
군대 제대해서 학교 복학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같이 가고 싶다고.
네. 복학하면. 아, 가고 싶다고.
그런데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내가 그간에 이제 여러 권의 책도 출간을 하고 많은 젊은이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상당히 사막 오지의 환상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정말 실제로 한번 출전해보고 싶은 그런 의지가 막 그 용솟음치는 젊은이들 많이 봤어요.
어, 네. 음. 음, 음, 음. 네. 그렇죠. 네. 음, 음. 네. 그러면, 네네.
그런데 문제는 이 젊은 혈기는 좋은데 마치 자기가 무슨 뭐 연예인도 아니잖아.
음, 음, 음. 아니죠.
그렇다고 뭐 돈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
음, 음,
그런데 뭔가 혈기나 그 이상의 뭐 좀 약간 좀 up된 기분으로 사막 오지를 가고자 하는 생각을 하는 젊은이들이 많은데 나는 이들에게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
음, 네. 음, 음. 들은, 네. 네.
사막을 가려면 적어도 세 가지 요소에 대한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된다.
음, 네. 세 가지 정도 필요하다.
첫째,
아, 첫 번째.
너희들이 먼저 직업을 가져라.
직업을.
그렇지.
네.
직업을 가져야 돈도 벌 수 있는 거고, 그래야 시간도 벌 수 있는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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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네가 연예인도 아니고 프로 선수도 아닌데 그 부모님한테 기대가지고 그 많은 참가비를 충당할 수 있겠느냐.
음, 음, 음. 근데 그 말씀 중에 그 어쨌든 뭐죠?
음,
연예 그러니까 이제 프로 선수는 그렇다 치고 그 이제 후원이나 이런 걸 받아서 스폰을 받아서 가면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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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연예인이라고 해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야.
물론 그렇지.
그렇죠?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아, 네.
그러니까 착각하지 마라. 대학생이든 젊은이들이 너희들에게 후원해 주는 사람은 없다.
음. 없죠.
없어. 그러니까 일단 참가비를 확보를 하려면 먼저 현실적인 문제.
예. 음. 자, 단도직입 들어갑니다. 어느 정도 비용이 듭니까? 대략. 자, 이걸 알아야 돼. 잘.
요즘은 참가비가 한 3,200불에서 3,800불.
음. 그럼 이제 어쨌든 뭐 1,100, 200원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죠.
한 사, 한, 그렇죠. 그러니까 한 380만 원, 350만 원 되죠.
1달러에. 네. 그 정도가 일단 참가비만 내는 거죠, 그게.
그러다 항공료, 아시아는 그렇다 하더라도 아프리카나 그 북미 쪽, 남미 쪽으로 하려면 최소한 200만 원 내외 되죠.
음. 그렇죠. 네. 왕복.
그렇죠.
왕복 200만 원.
200만 원 내외.
네.
거기에 장비 준비해야 되고 여러 가지 또 부대 비용 하면은 돈이 뭐 한 전문 용어 나왔네.
음. 또 있어야 되고 있고. 그렇죠. 예. 예비비도 있어야 될 거고. 예. 네.
국회 예비비?
예비비? <laughs> 예비.
<laughs> 그러니까 최소한 5, 600만 원 이상 들기 때문에 그런 돈을 누구한테 기대거나 얻어서 가려고 하지 말고 스스로 벌어서 가는 마음 자세가 필요하고, 두 번째,
<laughs> 자, 예. 음, 음, 그렇죠. 두 번째.
시간을 들여라. 나는 그 얘기야.
시간. 네.
이런 사막 오지 레이스에서 남에게 민폐를 끼치지 않고 완주를 하려면 많은 훈련이 필요한 거지.
미리 준비해야죠.
미리 준비해야지.
그럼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체력을 키워야 되고, 음, 음.
미리 준비를 하려면 시간적인 투자를 많이 해라.
그렇지. 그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단시간에 단발로는 어렵거든.
예. 그렇죠. 안 되죠.
그러니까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 운동, 거기에 따르는 시간을 들여야만이 남에게 민폐 끼치지 않고 남을 도우면서 레이스가 가능한 거다.
예. 네. 그렇죠. 그래야지 좀 의의가 남는 거지 막 힘들게 막 사람들 피곤하게 하면서 완주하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나는 많은 젊은이들과 이야기하면서 난 꼭 이 이야기 세 가지.
그죠? 첫 번째가 직장 해결이 돼야 되고 시간, 체력.
직장 먼저 구해라. 시간을 투자해라. 그 다음에 체력을 키워라.
그렇죠. 기본적으로.
근데 이 세 가지 중에 한 두 가지만 어느 정도 자기가 충족을 시키면 나머지 한 가지 정도는 또 같이 따라올 수도 있는.
네. 네. 근데 우리 작가님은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체력이 뭐 그렇게 그닥, 그닥.
어. <laughs>
<laughs> 체력은 이렇게 뭐랄까 좀, 어?
요즘 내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어.
마른 장작이에요? <laughs> 잘 타?
<laughs>
<laughs> 마른 장작. 아, 그러면 체력, 그 다음에 시간.
음, 음,
근데 시간도 참 되게 보면, 자, 김경수 작가님 원래 공무원이셨잖아요.
음.
이셨잖아요. 자, 공무원은 시간 내기가 더 힘들다. 맞죠?
맞아요.
왜냐면 자영업자는 자기가 사장이거나 뭐, 그죠? 뭐 아니면 월차를 내거나 이런 게 좀 편리하단 말이에요.
음,
아무래도.
음.
뭐, 그쵸. 막 1년 내내 쉬다가 휴가 안 가고 몰빵으로 가는 거야. 근데 아니 그 공무원 하시면서 시간도 내기 힘드셨을 거고 직장도 여의치 않고 제가 봤을 때는 체력도 영 그래 지금. 어? <laughs> 어?
<laughs>
근데 이걸 다 하신 분이야. 뭐예요 이거?
참, 참, 어, 남들 눈에 비춰지지는 않지만 그동안 참 많은 노력을 했어요.
예? 담배가 힘입니까? 네.
그리고
혹시 뭐 혼자서 챙겨 드시는 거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는 않고 많은 일반인들은 공무원 뭐 철밥통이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은 음지에서 정말 시민과 국민과 이 다중을 위해서 보이지 않게 애쓰는 분들 참 많습니다.
아, 아니에요? <laughs> 예. 네. 아, 그렇죠. 많죠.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참 많지 않습니까?
많죠.
음,
어쨌든 우리 김경수 작가님은 제가 보기에는 뭔가 이제 이렇게 확 반대쪽에 직업을 가지고 계시면서 오지레이스를 하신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막 운동을 좋아해서 운동을 잘 하시고 이렇게 이제 그쪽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이 뭐 오지레이스를 간다 그러면 트레일 러닝을 한다거나 이게 자연스럽잖아요. 되게 뭐 이렇게 뭔가 걸리지가 않아. 그래 보이고.
음.
근데 전혀 뭐 공무원 생활에 시간도 내기 힘들고 제가 봤을 때는 야, 이 돈을 어떻게 모으셨을까 되게 궁금한 거야. 아니, 어? 그죠? 용돈 어떻게 모았을까? 이것도 나중에 한번, 요건 나중에 한번, 요것도 한번 살짝, 예, 비하인드를 듣고 싶습니다.
그건 나중에. <laughs> 어, 경비 마련 문제 나중에.
그러니까요. 나중에 꼭 물어보겠습니다.
나중에. 예, 예, 예.
그때는 몸이 좋으셨을 텐데.
지금도 몸 좋아요. <laughs>
그때 오실 때 겸손을 버리고 오셨군요.
아,
<laughs> 네.
이따가 전화 드릴게요. 이따가 전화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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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살아있는 것을 느끼며 고개 들어 멀리 하늘 바라보면서 세상의 모든 얘기들 던져버리고 새로운 세상으로 달려나가리. 그대 달려라 달려 달려라.